거울이네.
아, 거울. 아, 아니 근데 근데 알았어.
아! 탈색했어요, 여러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언제 시작하다고 했어?
슈화도 다리 기, 길어요. 길게 만들 수 있어요.
<laughs> 언니!
어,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
Yes.
아이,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laughs> 슈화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민니! 에이입니다. 오, 반가워.
네, 오늘 W 히든백 할 건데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어, 에?
거울이네.
아, 거울. 아, 아니 근데 근데 저 알아요.
아!
저 방금 거울인 거 알아요. 언니 모르지?
나도 거울, 저 거울인 거 알았어.
아니, 언니 몰라.
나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왜냐면 언니가 어 거울이네 이렇게 해서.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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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내가 더 맛있어.
언니 왜?
어, 나도 내가 이겼어.
나 일단 먹을 거야. <laughs> 내가 이겼어. Dreamy voice. <laughs> 언니 dreamy voice가 갖고 싶어요. <laughs> 키도 빼고 싶고 언어 능력 빼고 싶어요.
음, 일단 나이. 그냥 저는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 한국 왔을 때부터 제가 나는 팀으로 데뷔하면은 진짜 막내 되고 싶다 <laughs> 했는데 내가 맏언니야!
어쩔 수 없어. 언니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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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긴 거 뭔지 알아?
왜? <laughs> 뭐?
나 맏언니 되고 싶어.
그럼 그래, 우리 바꾸자.
나 바꾸고 싶어.
그리고 진짜 피부가 정말 좋아요.
언니도 좋아.
진짜 엄청 보스 베이비.
고마워.
네. 뭐 있어?
나는 언니의 유연성. <laughs>
뻣뻣해요. 근데 지금 필라테스 좀 하거든요. 그래서
좋아졌어? 한번 달치기 해봐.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슈화? 어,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 편발.
<laughs>
아, 너무 귀여워요. 근데 진짜 슈화가 신발, 그 편한 신발 찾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걸로 할게요.
힘들어. 그래.
근데 슈화 발 진짜 귀여워요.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아, 애기 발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통통하고 귀여워요. 민니! 폴라로이드.
언제 시작하다고 했어?
슈화랑 찍은 거.
아, 거울 여자, 거울 여자.
어, 이거 너무 잘 나왔어. 띠링. 이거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거 하나씩 가져갈게요.
네.
방금 먹고 싶은 거.
<laughs> 좋은데? 나 초콜릿 좋아. 나 초콜릿 좋아, 언니.
<clears throat> 나 초콜릿 좋아.
이렇게 이렇게 뭐 마셔. 너무 소시.
그럼 네, 오늘 저희가 이 민슈 유닛으로 화보 찍은 건 정말 처음인데 또 마니와 함께 같이 촬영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저희가 평소에 정말 좋아하고 자주 입었던 브랜드니까 이번 컬렉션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슈화가 염색하고 첫 화보 아니에요?
아.
우리 케미 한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제일 마음에 드는 패션 아이템
언니 이 가방? 나 이거.
좋아.
네이비가 색깔 좋아해.
돌아가면서 멜게요.
아, 그래 그래 사이좋게.
그렇게 잘 찍나? 엄청 잘 찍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좋아해서 뭔가 필름 카메라로 찍으면 되게 분위기도 있고 그 사진 뽑으러 갈 때까지 기대 엄청 많이 돼요. 그래서 뭔가 딱 인화하고 사진 받았을 때 사진이 잘 나오면 되게 뿌듯하거든요.
응.
사진 잘 찍는 방법은요. 일단 전신 사진 찍으면은 이제 우리는 다리가 좀 길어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찍으면은 신발이 맨 끝에 있고 살짝 이렇게 세워야 돼요, 카메라를.
길어 보여.
그러면 다리가 아주 길게 나와요.
언니가 다리 기는 거 아니야, 그냥?
아니에요. 슈화도 다리 기, 길어요. 길게 만들 수 있어요.
<laughs> 언니! 편집! 편집!
네, 네. 헉! 민니! 헤어피스!
가발.
금발. 어?
아니야!
금발 아니다!
아니야! 아! 아! 금색! 금색! 가발이고 금색. 어머!
야!
어머!
그러면 누가 맞았어요? 금색 맞췄어요.
근데 이 피스 아니야, 언니. 이거 가발이야. 난 이거 좋아해. 나 이거 보겠습니다. 오지, 오지.
네, 미니 오집 I Love는요. 타이틀곡 누드는 우리 진짜 처음으로 다 같이 탈색 그 금발로 나왔습니다.
염색했습니다.
아주 파격적이고 슈화가 아주 큰 마음을 먹고 탈색했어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알았어.
최근에 뮤비 찍었는데 모니터 하면서 자기, 자기를 못 찾아요.
맞아.
머리 색깔 다 비슷해서 나 어디지?
<laughs>
<laughs> 우리 다 쌍둥이가 됐습니다. 맞아.
일단 남들이 어, 우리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모습이 있어요.
응.
계속 이게 이어서 이게. 아니.
내가 아닌 모습을 사랑받을 바에는 차라리 미움을 받겠다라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어. 맞아.
그리고요, 어, 저희 이번 I Love 미니 앨범은요, 또 여섯 곡이 있는데 민니가 작곡 두, 작곡한 두 곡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 번째 곡 체인지라는 곡이랑요, 다섯 번째 곡 조각품이라는 곡이 있는데 민니가 작곡했어요. <laughs> 수록곡까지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시겠죠?
비하인드는 그날 <laughs> 갑자기 소연이가 제 옆자리에 앉았어요.
오, 나 이거 처음 들어봐.
원래 앞자리 타는데요, 소연이가 갑자기 내 옆에 앉는 거예요. 갑자기 슈화야 할 말 있어. 어? 어? 뭐? 왜? 왜? 왜?
무서운데?
뭐 이번 컨셉 어, 얘기한 영상하는 거 어때?
염색하는 거 어때?
강요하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제가 한 이틀 동안 생각했어요. 주먹 다 먹었어요.
응.
예. 제가 선택한 거니까. 예. 근데 머리 건드리는 사람 주먹 먹어요.
five, six, seven, eight.
Yes.
아, 그리고 치마춤. 따따라따라.
네.
진짜 따라하기 쉬운 춤이에요. 챌린지 하셨어요? 누드 챌린지 꼭 하러 가야 돼요.
맞아.
민니, 나무잎.
아! 잠깐!
깻잎!
해도 돼, 상관없어.
해도 돼?
어, 상관없어.
나도 상관없어.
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어, 난 다 답했어. 나도 도와줄 거야.
그치, 도와줘.
어, 평화로워요, 우리.
맞아, 맞아. 기분 나빠. <laughs> 일단 기분 나쁠 것 같아. 항상 열심히 살았는데 왜 다른 사람한테 그 말을 가볍게 할 수가 있어?
어, 어, 고마워. <laughs> 어, 나도 그렇게 편하게 살고 싶다. <laughs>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나도 그런 인생은 한번 느끼고 싶어요. 열심히 안 하는데 잘 됐어.
왜 기분 안 좋은데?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
슬픈 거 안 하는데 그냥 입으로 안 물어봐.
아, 그러니까 얘기하기 싫을 수도 있으니까 안 물어본다고?
얘, 어, 알아서 꺼내. 알아서 꺼내.
아, 오케이, 오케이.
응.
같이 노는 데.
나 안 돼. 나 진짜 안 돼.
그래?
나, 나 진짜 그 당시에 그냥 분위기 좋아하기 위해서 그냥 연기를 해.
응. 응. 음.
근데 둘이 있을 때는 얘기해.
응, 그치.
닭발, <laughs> 감자탕, 찌개, 곱창, 라면!
두 번째, 세 번째, 곱창. 맞아.
언니는요?
저는요. 아, 너무 많은데?
다섯 개요.
첫 번째, 한우. 두 번째, 갈비찜. 세 번째, 낙곱새.
갈비탕. <laughs>
네 번째, 감자탕. 다섯 번째, 비빔면.
비비면.
더블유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리고 질문도 재밌게 대답했으니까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감자탕 먹으러 가야 돼요. 여러분 이번 화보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우리 새로운 앨범도 많이 사랑해주세요.